자, Topic ten. 브랜딩과 포지셔닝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브랜딩은 브랜드와 관련된 활동이겠네요. 포지셔닝은 포지션과 관련된 활동일 테고요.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브랜딩, 포지셔닝을 배우는 부분은 에스티피 중에서도 에스티는 방금 전에 배웠고 이제 포지셔닝을 배우는 단계입니다. 포지셔닝은 음, 포지셔닝은 아까 그 다른 그 다른 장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어떤 시장에 그 시장에 그 시장으로부터 뭔, 뭐 이렇게 예, 그 시장의 니즈를 맞추기 위해 어떤 음, 그 우리가 어떠한 가치를 그쪽에다가 제공한다고 약속을 하는 그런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우리 브랜드 이런 브랜드야, 우리 제품 이런 제품이야 하는, 그럼으로써 고객 머릿속에, 고객 마인드 속에 우리 회사의, 우리 브랜드의 어떤 독특한 자리를 잡아주는 행위, 자리매김이죠, 한마디로. 자, 먼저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브랜드. 브랜드란 말 자체가 원래 처음 생긴 게 뭐 핀란드인가요? 북유럽에서 그 소 키우는 사람들이 네 소와 내 소, 남의 소와 내 소를 구별하기 위해 어떤 그 인두 지직하는 그 불에 달군 쇠로 예, 뭐 마크를 찍었대죠. 그때부터 유래됐다는 말이 있는데요. 어쨌든 브랜드란, 브랜드란 너와 나는 달라. 너와 나는 달라. 루이비통을 붙임으로써 난 너와 달라. 옷에다가 폴로 마크를 붙임으로써 나는 너보다 더 좋은 옷이야. 그러면서 더 가격 프리미엄을 얻을 수 있지요. 자, 루이비통 로고 들어갔습니다. 폴로 로고 들어갔습니다. 이름과 로고만 브랜드입니까? 에이엠에이의 정의를 봅시다. 에이엠에이 마켓, 미국 마케팅협회예요. 브랜드란 판매자의 제품과 서비스를 다른 판매자와 구별하게 해주는 이름, 문구, 디자인, 심벌 또는 기타 특징이다. 이름, 문구뿐만이 아니군요. 디자인, 심벌, 기타. 즉, 너와 나를, 경쟁자와 나를 확연히 구별시켜줄 수 있는 뭔가 다른 징표가 있다면 그것도 브랜드이다. 그런 거를 브랜드 요소라고 하죠. 그래서 브랜드 요소는 어떤 광고에 나오는 어떤, 어떤 그 jingle이라고 해서 그 브랜드를 상징하는 음악일 수도 있고, 캐릭터일 수도 있고, 구도일 같이 캐릭터일 수도 있고, 색상일 수도 있고, 간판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슬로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이름 문구뿐만이 아니라 디자인도 브랜드라고 했어요.
자, 여기 어디에도 로고가 없어요. 어디에도 브랜드 이름이 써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거는 이 제품의, 이 제품은 어디 건지 몰라요? 압니다. 요 가운데 있는 홈 버튼만 봐도 어허, 아이폰이구나. 짝퉁만 아니라면 그렇다는 얘기죠. 두 번째, 이 콜라. 이 콜라 보니까 콜라의 로고와 브랜드가 보이지 않지만, 않지만 대충 무슨 콜라인 줄 알아요. 뭐예요? 코카콜라죠. 병 모양만 보니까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차. 뭔지 몰라요. 로고를 가려놨어요. 그래도 우리는 이 차가 뭔지 압니다. 바로 비엠더블유죠. 비엠더블유만의 독특하게 생긴, 예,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으니까요. 자, 제, 제품의 디자인이 서로 매우 유사하다면 디자인이 브랜드 요소라고 보기 어렵다. 그렇겠죠. 예, 짝퉁이든 아니든 간에 뭐 대부분이 똑같다면 디자인 가지고는 구별할 수 없겠죠. 자, 이번엔 brand equity예요. Equity란 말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을 거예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데이비드 아커란 사람이 쓴 책 Managing Brand Equity 때문에 유명해진 그런 개념인데요. Brand equity는 브랜드 덕분에, 예, 브랜드 덕분에 또는 브랜드 때문에 생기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더해지거나 제해진, 예, 어떤 그, 그 가치예요. 예. 노브랜드 콜라, 이마트에 파는 노브랜드 콜라는 천 원이고 코카콜라는 이천오백 원이에요. 이 점 오 배의 가치를 더 받을 수 있죠. 실체는 별거 아니잖아요. 콜라의 실체라 봤자 뭐 물에다가 향료 타고 색소 타고 탄산 타고 이런 것밖에 더 있나요? 하지만 코카콜라란 그 브랜드에 있는 엄청난 파워풀한 그런 가치, brand equity 때문에 우리는 비싼 돈을 주고 기꺼이 코카콜라를 선택하죠. 브랜드 전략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패밀리 브랜드와 개별 브랜드란 개념이 있어요. 패밀리 브랜드는 엄마 브랜드가 자식 브랜드한테 브랜드를 같이 쓰는 거예요. 버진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영국에. 리차드 브랜슨이라는 괴짜 할아버지. 이 사람은 렉, 영국 런던의 옥스퍼드 거리 앞에다가 조그만 레코드 가게를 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고 음반사도 차리고 해서 대박이 났죠. 이렇게 큰 그룹을 이끌고 있어요. 하지만 거의 다 버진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하고 있죠. 이러한 브랜딩을 패밀리 브랜드라고 해요.
반면에, 반면에 여러 제품군들에다가 각각의 독립된 이름을 쓰게 함으로써 쓰게 하는 이런 브랜드를 individual brand라고 해요. 이거는 피앤지라는 회사의 제품들 믹스예요. 뭐 올드 스파이스도 있고요. 우리 아는 거 다우니, 질레트 이런 거 아시죠? 팸퍼스 기저귀도 얘네 거고, 뭐 우리나라에 파는 백화점에 파는 에스케이투 그것도 얘네 거고, 오랄비 그것도 얘네 거고, 아무튼 되게 많죠. 요거 왼쪽에 듀라셀 건전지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팔렸죠. 워렌 버핏한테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게 팔, 팔렸죠. 어쨌든 어떠한 제품에도 피앤지라는 말이 써있진 않아요. 각각의 독립된 브랜드로서 살아남는 거지요. 이런 전략을 individual brand라고 합니다. 자, 피앤지는 주로 독립 브랜드 전략을 쓴다. 네, 맞죠? 자, 이번엔 제조업자 브랜드와 판매업자 브랜드, manufacturer brand와 reseller brand라고 해요. Manufacturer brand란 말 대신 뭐 national brand란 말도 쓰죠. Reseller brand 대신 뭐 피비라고도 하고 피엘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말 동의어들이 있습니다. 자, 어, 오른쪽에 있는 게 reseller brand예요. 스마트 센스. 이건 미국 K마트라는 그 마트에서 쓰는 브랜드예요. Reseller brand, 피비, private brand. 우리 피비란 말 많이 쓰죠. Private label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오른쪽, 왼쪽이 national brand, 즉 manufacturer brand예요. 사실 manufacturer brand가 오른쪽에 있는 피비, 즉 그 뭐죠? 판매자 브랜드보다 더 비싸게 팔리죠, 일반적으로. 자, 브랜드 확장과 라인 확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브랜드 확장은 브랜드를 늘려 쓰는 거예요. 어디로? 카테고리 바깥으로. 라인 확장은 그 라인 내에서 확장하는 거예요. Product line 확장이라고도 하죠. 제품 라인 확장. 자, 이거는 브랜드 확장의 사례예요. 하기스 기저귀가 잘 되니까 하기스란 브랜드를 가지고 하기스 베이비 로션, 샴푸, 뭐 등등으로 확대해 나갔어요. 이런 게 바로 브랜드 extension이에요. 다른 다른 제품으로, 다른 카테고리로. 그런데 하기스라는 브랜드 이미지에서 아기라는 게 연상이 되기 때문에 아기용 다른 제품으로 확장을 해도 그리 크게 어색하지는 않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를 brand extension이라고 해요.
브랜드 익스텐션이 아니라 라인 익스텐션은요, 카테고리 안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카테고리 안에서 확장되는 거예요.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가 있을 때 빙, 빙그레 딸기 맛 우유 같은 통에 넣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는 거는 라인 익스텐션이죠. 이거는 큰 무리가 없지요. 큰 무리는 없지만 우리 뭐 high risk high return처럼 큰 무리는 없지만 여기서 뭐 대단하게 대단하게 새로운 수요를 창출한다기보다도 아니면 어떻게 보면 서로 자기 잠식, 예, 이런 게 일어날 수도 있는 단점도 있죠. 가끔은 라인 익스텐션도 좀 이렇게 어, 좀 우스꽝스럽게 될 때도 있어요. 메로나는 메론 맛 아이스크림인데 딸기맛 저기 망고맛 메로나 이런 게 있죠. 이런 거 약간 좀 어색해 보이는 익스텐션도 있긴 있습니다. 쿠쿠는 쿠쿠의 이제 브랜드 익스텐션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쿠쿠는 그 이름 자체에서 그 느껴지는 연상이 쿠쿠라는 게 무슨 밥솥에서 김이, 나, 김이 나는 이런 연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런데 쿠쿠에서 쿠쿠란 이름으로 제습기를 만들었어요. 이럴 때는 왠지 제습기 브랜드와는 잘 어울리지 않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이런 게 이제 브랜드 익스텐션의 뭐 이게 좀 일반적인 소비자들도 이렇게 저처럼 생각했다면 이런 게 브랜드 익스텐션의 어떤 단점, 그러니까 좀 어떤 위험한 그런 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대림은 변기예요. 변기인데 같은 브랜드를 정수기에 쓰는 것도 저는 약간 좀 무리수처럼 보이더라고요. 코웨이는 그래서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처음에 코웨이 정수기가 비데를 만들 때 룰루라는 다른 이름을 써서 하기도 했었죠. 물론 지금은 다시 코웨이로 돌아왔지만. 자, 제품 라인 확장 전략은 브랜드 확장 전략보다 라인 확장이요. 라인 확장은 브랜드 확장 전략보다 더 위험성이 크다? 아니죠. 더 위험성이 작죠. 빙그레 바나나맛 우유처럼 위험성은 작아요. 자, 기타 브랜드 전술 몇 가지 알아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브랜드 licensing이에요. 이거는 브랜드를 어떤 업체에다 빌려주는 거죠. 카카오 회사가 카카오 회사가 수건 만드나요? 수건을 만들지 않죠. 수건 회사에다가 너네 브랜드 우리 거 써. 우리가 음, 그리고 우리한테 수건 하나당 얼마씩 줘. 이런 식으로 계약을 맺었겠지요. Generic 브랜드는요, 브랜드가 사실상 없는 거예요. 브랜드 없이 상품명, 상품명이 아니라 그 카테고리명. 이를테면 진, 위스키, 버터, 밀크, 뭐 솔트 이렇게 카테고리명만 쓰는 이런 브랜드를 generic 브랜드라고 해요. Co-brand는 두 개의 좋은 브랜드를 한꺼번에 노출시킴으로써 일종의 어떤 그 시너지, 예, 두 브랜드의 좋은 점을 한꺼번에 이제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레고도 좋은 브랜드, 스타워즈도 뭐 팬들이 많은 좋은 브랜드죠. 같이 씀으로써 예, 좋은 영향을 줄 거예요. 자, 이마트의 노브랜드 아시죠? 이마트의 노브랜드는 아까 이야기한 generic 브랜드입니까? 이마트의 노브랜드는 브랜드가 없는 겁니까? 아니에요. 이마트의 노브랜드는 노브랜드가 자체가 브랜드입니다. 노브랜드가 그 자체가 private label, 즉 또는 private brand, 즉 피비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 generic 브랜드, 쟤는 브랜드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아니요. 자, 이번엔 포지셔닝이에요. 포지셔닝은 한번 간단하게 배웠죠? 에스티피 얘기할 때 포지셔닝이란 포지셔닝이란 포지션, 자리, 포지셔닝, 자리매김. 고, 어디에? 고객의 마인드 속에, 고객의 머릿속에. 신라면은 매운 라면, 비엠더블유는 드라이빙, 볼보는 안전, 뭐 이런 거가 일종의 포지셔닝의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두 가지 접근법이 있어요. 하나는 differentiation 포지셔닝이 있고요. head to head 포지셔닝이 있어요. differentiation은 차별화된 나만의 가치, 차별화된 나만의 가치를 가지고 기존에 없던 시장을 개척해 나가는 거고요. Head to head는 원래 있던 시장, 원래 있던 시장이니까 고객들은 꽤 많겠죠. 하지만 경쟁도 치열해서 예, 뭐 아무튼 그, 그런 시장에 어쨌든 들어가겠다는 게 head to head예요. 그래서 어, 허니버터칩이 뜨니까 수미칩 허니, 스윙칩 허니, 오감자 허니, 꿀먹은 감자 뭐 이런 게 나오죠. 이런 것들은 오른쪽 head to head 해서 나, 내가 한번 잘 싸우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head to head죠. 헛개수가 한번 나와서 잘 되니까 뭐, 뭐 헛개 다, 헛개수, 아침 헛개, 홍삼 헛개 이렇게 예, 아류 제품들이 나오는 이런 것도 head to head 포지셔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 혁신기업 다이슨 헤어드라이어, 헤어드라이어 제품인데 매우 뭐 독특한 기술력을 가지고 매우 고가로 판매되고 있는 헤어드라이기의 일종이지요. 포지셔닝 전략의 성공적 실행을 위해 A. 포피 모두가 중요하다. B. 프로모션이 압도적으로 중요하다. 포피 모두가 중요합니다. 볼보가 아무리 안전한 차라고 떠들다고 안전한 차로 포지셔닝 되는 건 아니죠. 볼보 자체가 최소한의 예, 남들보다 남들보다 나은 안전 그 한 제품을 만들지 않으면 안전한, 안전하다는 포지셔닝은 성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도요, 제품도요, 유통도, 프로모션도 다 함께 도와줄 때 포지셔닝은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번엔 지각도예요. Perceptual map이죠. 지각, 그러니까 perception이 지각이죠. Perceptual, 지각의 지도, 뭐 지각도예요. 지각도인데요. 가로 세로축이 가로는 가격, 세로는 품질 이렇게 해서 나눠놨어요. 그래서 보면 린트라는 초콜릿이 음, 린트가 제일 비싸고 제일 고급지고 뭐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엠앤엠스가 반대고. 근데 음, 이게 이제 각각의 포지셔닝이 이렇다는 얘기예요. 각각의 브랜드의 포지셔닝이 이렇다는 얘기예요. 소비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 속성을 가지고 만들었죠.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어, 이 그래프는 실체의 그림은 아니에요. 이 그래프는 perception의 그래프예요. 즉, 린트가 가장 비싸다고 나와 있지만 실제 매장에서 팔리는 판매 평균가가 린트가 제일 비싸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실체의 그림이 아니라 인식의 그림이니까. 물론, 물론 실, 인식은 실체를 반영하기 때문에 실제로 린트가 제일 판매가 평균이 제일 비쌀 가능성이 크긴 크죠. 하지만 이거는 인식도기 때문에 그런 괴리가 있을 수는 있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지각도와 가장 관련 깊은 개념은 A. 포지셔닝, B. 타겟팅. 정답은 A. 포지셔닝이죠. 자, 여기까지 브랜드와 포지셔닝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